동은 아주 횡단도 휴게소는 어, 들어갈 어, 뭐 돌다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횡단도. 비추. <laughs> 비추.
어.
강추가 아니라 비추. <laughs>
입추 여지가 없었어요. 다, 다음 다음 휴게소에서 좀 쉬었다 갈 거예요.
제일 잘. 제대로 쉬어.
어, 저기, 저기 좀 바다도 보이고.
음, 그러니까.
완도 대교하고 좀 다르죠, 여기는.
풍경이 틀려요. <laughs> 그래서 한번 찍는 거예요. 음, 여기 대교도 한번 찍고.
음. 어, 요새 좀 서울 나들이가 많아요. 다음에 이제 이유를 밝혀드리겠습니다. <laughs> 왜, 왜 왔다 갔다 하게 됐는지. 아, 기가 막힌 사연이 있어요. <laughs> 그건 이제 다음에 이제 어떤 간증을 통해서, 어, 왜 이렇게 요새 서울 나들이가 심한지, 그건 기가 막힌 내용을 다음에 다 어, 갖다가 어, 고발하겠습니다.
후속, 후속, 후속 기사. 음, 금비로 출발하는 지금까지. 고발 영상에 고발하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 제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십자가 보혈.
내 죄를 씻으신 주님. 여기가 평택시인가 봐요. 평택시.
그런, 그런 것 같아.
평택항인가 봐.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여기 오니까 기름이 천사백구십구 원이야?
찬송합시다.
오십 원이 비싸.
완도는 천오백 원이 넘는데 아까 함평이 천, 천사, 군산하고 천사백삼십, 삼십오 원, 삼십사 원.
함평하고 군산하고 삼십 얼마 정도? 삼십사 원, 삼십사 원, 삼십오 원.
백 원이 더, 백 몇십 원이 더 싸요. 근데 그게 키로가 많이 할 때 굉장히 칸이, 칸수가 달라져요.
칸이, 칸이 달라지는.
칸이 한 칸이 더 더불어 오는 거죠, 기름이.
여기 오니까 천사백구십구 원이야. 천오백 원보다는 일 원 빠져. 그래도 칸수가 틀려.
그러니까 천오백, 뭐 육십 원, 칠십 원 하던 것이 여기는 천사백삼십오 원 이런 식이 되니까 거기에는 뭐 장사진을 쳐요. 기름 넣으려고 줄을 서죠.
줄을 서요, 줄을. 음.
근데 내가 보기에는 군산이라든지 함평, 함평이 제일 싸요, 내가 보기에는. 또 충청도 쪽하고 여기, 여기 예,
근데 함평은 올라가는 거랑 내려가는 거랑 가격이 틀려.
값이 좀 달라요.
<laughs>
올라갈 갈 때 값은 좀 더 싸고 내려올 때 값은 좀 더 비싸, 약간 비싸요.
비싸다.
그래도 어, 천사백삼십오, 삼십 얼마 되잖아.
그건 뭐. 그니까. 약간 차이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모두 이겼네.